1장에서는 교회는 그분의 몸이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시다 해서 머리와 몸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머리와 몸은 이렇게 하나다. 다시 말하면 이제 연합. 2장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이 계시는 곳 성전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5장에서 그 신랑 신부 결혼하면 한 육체가 될지니, 그래서 그리스도와 교회, 그 신랑과 신부 관계는 뗄 수가 없다. 또 영적 군대, 마귀와 싸울 때 군대들이 뿔뿔이 흩어지면은 이게 실패하게 돼, 패배하게 돼. 근데 군대는 반드시 하나가 돼야 한다. 연합. 그러니까 여기서 머리와 몸이 연합이 돼야 한다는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생각해 보기 원하는데, 머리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교회 머리가 어디 계세요? 우리 교회 머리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지금 하늘에 계시지 않습니까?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사람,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은 사람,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은 사람, 그 사람이 이 몸에 이제 성경 고린도전서 보면은 이제 각 사람은 지체다. 그래서 성도들 각 사람은 지체다. 이게 교회는 몸이고 성도들은 개별적으로 지체이니라. 그럼 누가 여기 교회의 자격, 회원 자격이 될 수 있냐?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 사람. 예수 그리스도 머리와 이 몸은 하나잖아요. 뭐가 하나냐? 한 피가 흐르고 있어. 한 피, 한 생명, 한 에너지. 그러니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돼서 그 피로, 그 피를 요한복음 6장에 그 살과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자는 생명이 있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피가 생명이라고, 피가 그 생명 있는 분들, 뭐 요한복음 10장 10절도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예수님의 생명을 얻은 분들, 예수님의 피가 마음속에 있으신 분들, 그 사람들이 곧 머리 되신 예수님과 하나 됐다, 연합이 됐다. 어느 날 우리는 성경은 앞으로 좀 미래에 일어날 일이 무슨 일이냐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공중에 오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사람들도 공중으로 끌어올라가는데, 한마디로 머리 되신 주님이 이 땅에 있는 예수님의 몸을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 올라가려면 그 머리와 몸이 하나 된 사람만 끌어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의 피를 믿으셔야 합니다. 그 부활을 믿으시고 영접해서 구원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의 지체가 됩니다. 이렇게 끌어올라갈 때 그 피가 없는 분들, 예수님의 생명이 없는 분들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날이 다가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그날을 복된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말씀드리면, 근데 이 고린도 교회도 이제 몸이라고 그랬고, 로마서에도 로마서 12장 5절에 보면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요 각 사람이 서로 지체니라. 로마 교회에서도 이 말씀을 했고, 고린도 교회 보낸 편지에도 이 말씀을 했고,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도 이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각 지역의 개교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 이걸 우리가 뭘 생각해 볼 때 뭐냐면은, 몸은 눈에 보이잖아요. 몸이 눈에 보이는 게 몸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고 예수님의 생명을 선물로 얻은 사람들이 모여서 눈에 보이도록 어느 지역에서 모일 때에 몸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되는 거예요. 모이지 않으면 눈에 안 보이니까 그건 교회라고 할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요즘 이 시대에 인터넷이 발달돼서 집에서 그냥 인터넷으로 그 목사 설교 듣고 혼자 찬송하고 혼자 기도하고 그래서 이제 예배 드렸다 하는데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라고 할 때는 목사, 집사, 성도들이 조직이 빌립보서 1장 1절에 보면은 그렇게 돼 있거든요. 이 몸에 붙어있는 지체는 뭐가 흐르고 있냐면은 한 생명이 흐르고 있어요. 한 피가 흐르고 있다고. 예수님 피가 흐르고 있어요. 예수님 피가 흐르지 않으면 그건 지체가 아니에요. 예수님 몸에 붙어있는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마음속에 받아들여야 하고 그 부활하신 주님을 영접해야 하는데, 12장에 보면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은 12장 <clears throat> 상당히 길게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데 12절에 몸은 하나이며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고 그 한 몸의 모든 지체가 많아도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시니라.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다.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면은 성도들은 지체다 이런 말씀이죠. 근데 이제 17절, 16절부터 <clears throat> 볼까요? 16절 만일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속하지 아니한다 하면 이런 이유로 그것이 몸에 속하지 아니하느냐?
몸에 속한다는 거죠. 귀, 입, 코 다 몸에 속한다는 거죠. 20절. 그러나 이제 그것들이 많은 지체이니 그럼에도 오직 한 몸이라. 이렇게 이제 많은 지체가 연결이 연합이 돼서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런데 21절에 보니까 눈이 손에게 이르기를 나는 네가 필요 없다 하지 못하며 또 머리가 발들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가 필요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여기 우리 몸에서 이 손이, 아니 눈이 손에게 이르기를 나는 네가 필요 없다 하지 못하며, 맞지요? 오늘 아침에도 저는 이게 자고 나면 그 눈썹이 눈을 찔러가지고 한참 비벼요. 이게 얼마나 손이 필요합니까? 이 비비는데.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성도들한테 일단 광고를 좀 해야겠구나. 앞으로 내가 눈 쌍꺼풀 수술을 했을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 아침마다 이 눈썹 때문에 이게 상당히 비비는 일은 이 손이 얼마나 필요한지. 근데 이 눈이, 여기 뭐라 했어? 눈이 손에게 이르기를 나는 네가 필요 없다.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듯이 교회 안에 같은 성도들끼리 나는 당신 필요 없어. 우리 교회에서는 당신 필요 없어. 그렇게 현실 교회는 그런 말을 해요, 안 해요? 보기 싫어서 아이 필요 없어. 근데 그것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해를 하면은 그런 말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 발, 손, 입, 코, 귀, 이 지체들이 서로 다투는 게 있는가요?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있는가요? 아, 이 손이 말하기를 나는 정말 발이 그냥 보기 싫고 그냥 시기 그냥 질투 그냥 아이, 발은 지 가고 싶은 대로 가는데 나는 뭐야? 발이 가는 대로 따라가니까 내가 발이 됐으면 좋겠어. 그런 손이 어디 있겠어요? 이 코하고 귀하고 다 연결이 됐잖아요. 서로 시기 질투하잖아요. 왜 이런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 두셨을까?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 몸을 이루는 성도 개개인의 사람들은 몸의 지체와 같다. 손, 발, 코, 귀 같다. 그러니 제발 서로 시기하지 말고 서로 다투지 말고 우리 주 예수님의 가장 큰 명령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명령으로 주신다고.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구나 그렇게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된 교회, 좋은 교회는 그 교회의 구성원들이, 그 교회를 이루는 사람들이 시기 질투하지 않고 서로 뭐 한다고요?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 교회가 되라고 지금 이 성경에 이렇게 몸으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라 할 때 이게 말하자면은 뭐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하나 됩시다, 하나 됩시다 해가지고 에큐메니칼 초교파 운동이 있어요. 그것은 인위적으로 사람들이 우리가 그 연합운동 하나 되자. 근데 그런 연합이 아니고 이 머리와 몸의 이 연합은 생명체예요. 유기체라고도 하는데 이게 한 생명이, 머리에 있는 생명이 몸하고 똑같잖아요. 머리에 있는 피가 몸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연합됐다. 그런 거지. 여러 단체가 우리 무슨 이름으로 연합합시다. 그건 인위적인 조직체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하나 된 예수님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모여서 찬송하고 경배드리고 헌금하고 또 봉사하고 섬기는, 이것이 성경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성경 속의 교회와 오늘날의 현실 교회는 너무나 거리가 멀어요. 왜 그럴까요? 말세라 그래, 말세. 이 세상이 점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고, 사탄이, 이 세상 임금이 사탄이에요. 자기 때가 자기가 지옥 갈 줄을 알아요. 지옥 갈 줄을. 할 수만 있으면 세상 사람들 유혹하고 해서 같이 끌고 나고 같이 지옥 가자 끌고 가는 그런 존재인데, 세상이 점점점 악해져서 더 이상 하나님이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악해지면은 이 머리 되신 주님이 자기 몸 되신 지체들을, 성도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콩나물 뽑듯이 이렇게 공중으로 뽑아 올리시고, 이 나머지 세상은 사탄의 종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다스리게 되고, 그리고 그 적그리스도마저도 이제 예수님께서 지옥에 보내려고 이 땅에 오셔요. 이걸 우리는 성경 문자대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세계의 그 종말, 주님의 다시 오심, 이런 것들을 확실히 믿을 때에 신앙생활이 정신 차리고 자라게 되고, 그리고 참된 신앙생활이 돼요. 근데 이 생각을 흐려버리게 하는, 이게 우리 생각을 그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우리 눈에 들어오는 그것을 빠지면 안 돼. 우리 눈에 들어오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 미쳐야지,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에 미치면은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는 소홀히 하게 되는. 우리 육체의 몸의 피는 70년, 80년, 요즘 100세 시대니까 한 100세 되면은 죽어요. 그래서 영원히 살려면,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려면 무슨 피가 필요해요? 예수님 피가 필요해요. 이걸 실제적으로 생각하셔요. 우리 육체의 몸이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신경 씁니까? 저도 엄청 신경 써요. 우리 부부가 좀 운동이 부족한 것 같아. 근데 건강해봤자 뭐 80년, 90년. 근데 성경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이 있고 영원히 사는 왕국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이 참이라면 그 소망을 가져야죠. 그 소망을. 예수님 피를 먹는 걸로 표현했어요. 요한복음 6장에 먹는 걸로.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을 표현을 먹는 걸로. 예수님 피를 마십시오. 마시십시오. 그러면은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지체들끼리 서로 뭐 하라고 그랬어요? 지체, 이 몸을 이루는 지체들끼리 뭐 하라고? 좀 더 묵상을 해보면은 그냥 사랑하라고 하는데 이제 사랑, 사랑 하도 많이 들어서 별로 뭐 새롭게 들리지도 않는데, 손이, 발이 뭐가 필요해요. 그럼 손이 바로 가서 도와줘요. 이 눈이 뭐 티가 들어왔어요. 손이 바로 가서 도와줘요. 이것을 지금 교회 생활에서 좀 가르쳐주는 교훈이 이거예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피를 나눈 형제 자매라는 지체 의식이 있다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구원하신 형제 자매들, 내 마음속에 주님의 피가 있는데 저 사람 마음속에도 주님의 피가 있어서 영원히 함께 천국에 가서 함께 사는 형제 자매. 근데 그 자매의 어떤 피로가 눈에 들어온다. 성경은 지체는 피로가 있으면 바로, 바로 돕게 되잖아요. 그런데 왜 교회가 주님의 몸이라고 하고 지체라고 하는데도 개 닭 보듯이 한다고 그러지? 개 닭 보듯이 그러는 거야. 닭 개 보듯인가? 응? 소 닭 보듯이. 이렇게 큰일 났어요, 이게.
숫자 몇 명이 모이든지 간에, 숫자가 몇 명이 모이든지 간에 성경적인 교회를 한번 이뤄보고 천국을 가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 성경적인 교회를 이루는 데는 값이 지불돼요. 그렇죠? 형제 자매들 필요를 돕기 위해서 내 시간 투자돼야 하고 물질 투자돼야 하고 그런 것에 대해서 헛되지 않다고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은 약속하고 있고, 주님이 다시 오시면 반드시 보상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고, 골로새서 4장 15절에 보니까 눈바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노라. 눈바라는 사람의 집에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몇 사람이 모이겠어요, 그게? 근데 그 집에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 사람들을 소홀히 하지 않고 문안하라. 숫자에 상관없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11절에 보면 그분께서 더러는 사도로, 더러는 대언자로, 더러는 복음 전도자로, 더러는 목사 겸 교사로 주셨으니, 교회에 주님께서 목사 겸 교사로 주셨으니 12절 같이 읽겠어요. 이것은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목사 겸 교사를 주신 목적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근데 어떻게 해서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는가? 교회가 세워지는가? 목사 겸 교사가 할 일이 첫째 뭘 해요? 12절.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고, 성도들을 성경을 가르쳐서 그 믿음이 점점 자라고 인격이 예수님 인격으로 닮아가게 목사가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서로 사랑하게 되고 서로 필요를 보고 돕게 되고, 또 그 다음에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목사가 잘 가르쳐서 서로 섬기는 일을 하게 하도록 하라. 그렇게 할 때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진다. 교회가 세워진다. 그럼 목사 겸 교사의 책임이 막중하겠죠. 성도들이 좀 성숙하고 영적으로 성숙하고 이렇게 예수님 성품도 닮고 예수님 인격도 닮아서 좀 서울에 가면 닮아가지고 섬기는 일도 하고 그러는데 안 해. 그냥 예배당만 왔다 갔다 하시고 안 해. 그럼 누구 책임이요? 아니, 주님께서 목사 겸 교사로 세워가지고 그렇게 좀 잘 가르쳐서 그런 좋은 성도가 되게 하라고 가르치라고 세워놨는데 지만 잘 먹고 잘 살고 성도들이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그래서 주님 앞에 가서 이제 제가 큰 책망을 받을 거예요.
여러분이 할 일이 뭐예요? 여러분이 할 일이. 이게 <clears throat> 다시 머리, 몸. 모든 지체는 손, 발, 코, 모든 지체 움직이는 건 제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데 머리에서 지시를 해서 움직인대요. 그거 알죠? 새끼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도 이 머리에서 지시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진실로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예수님의 몸의 지체라면은 머리 되신 주님께서 그분에게 지시할까요? 안 할까요? 머리 되신 주님이 모든 손가락, 발가락에 다 지시해서 움직이는데 지시할 거라고요? 구원 안 받았다면 지시가 없고 구원 받았다면 지시가 명령이 내려올 거예요. 그런데 손가락이 안 움직여. 이게 뭐예요, 그러면? 머리로부터 지시가 내려오는데 손가락이 안 움직여. 불순종이죠? 근데 객관적으로 몸이 기능이 이렇게 회복되는데 안 움직이면은 불구자야. 잘 움직여야 하는데 안 움직이면 불구자예요. 그러면 주님이 나한테 명령을 안 했어요. 명령을 안 했다? 그건 주님하고 연결이 안 된 거지. 머리와 몸이 한 생명이고 한 피인데 머리에서 이렇게 지시가 내려가서 움직이는데 나한테 지시가 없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몸된 그 교회에 붙어있는 지체가 아니죠. 그리고 또 지시가 내려와야 내가 움직이죠. 이 팔이. 머리에서 지시가 내가 내려와야 움직이죠. 지시가 안 내려오네요. 그러면 가만, 이 팔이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그러면 근육이 다 빠져버려가지고 왜 걸으라고 합니까? 안 걷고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다 빠져버려요. 그래갖고 나중에 쓸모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지체, 이 손, 발 자신이 또 이 신경이 연결돼서 움직이려고 하는 자발적인 어떤 그 의지가 있어야 해요. 위에서 지시가 내려오고 이 손, 발이 야, 운동을 해야지, 운동을 해야지 하는 그런 의지가 있을 때 주님과 이 성도와 뭔가 하나 딱 맞아 떨어질 때 그게 건강한 몸이 되지, 건강한 육체가 되는 거지. 아, 머리 대신 주님이 뭐 아무 지시도 없네요. 아무 명령도 없네요. 그러면 죽어 있는가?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볼 때 목사 겸 목사는 목사 겸 교사, 그 기능은 무슨 기능이냐? 성도를 완전케 하고 섬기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엄청 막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들은 교회를 함께 세우는데 아무 구실도 없는가, 아무 책임도 없는가? 15절, 16절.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모든 일에서 그분 안에 이르도록 성장하게 하려 함이라. 그분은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성장, 어디까지 성장하셔요? 성도들이? 그리스도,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성품, 그리스도의 인격, 그것까지 성장하셔야 합니다. 근데 16절에 보니까 그분으로부터 온몸이 각 부분에, 여기서 그분은 예수님, 예수님으로부터 온 몸이 각 부분의 분량 안에서 효력 있는 일에 따라 모든 마디가 공급하는 것에 의해 꼭 맞게 함께 결합되고 들어차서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를 세우느니라. 성경 구절이 굉장히 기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그냥 쉽게 말하면 이게 머리에서 어떤 생명 에너지 이런 지시가 내려가는데 마디를 통해서 공급이 된다는 거예요. 각 마디, 관절 이런 신경 통해서. 그래가지고 결합해가지고 모든 마디가 공급하는 것에 의해 꼭 맞게 함께 결합되고 들어차서 몸을 자라게 한다. 이게 건강한 교회로 성장하는데 목사 책임만 있는가? 여기 보니까는 온 몸이 각 부분의 분량 안에서 모든 손, 발 각 부분이 서로 연결이 돼가지고 결합되고 들어차서 이런 표현. 그러니까 각 성도들 지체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능을 발휘하는 구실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주님의 몸들 이 교회에 내가 한 지체인데 내가 해야 할 책임이 뭐지? 내가 해야 할 어떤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그럼 각자 그렇게 해서 몸을 자라게 한다. 목사가 가르치는 것만 듣고 그것만 듣고 자라는 게 아니고 성도가 성도들끼리 자랄 수 있도록 주님이 그 성도에게 공급을 해서 그 성도가 다른 성도에게 공급을 해가지고 자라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목사는 하나님 말씀 전하고 이제 가르칠 책임이 있지만 성도들은 책임이 없는가? 성도끼리끼리 서로 연결돼가지고 영향을 끼쳐서 도전을 하고 일깨워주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서로 권면해서 함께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를 세우느니라.